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즐거운 USA 올림피아드, 컴퓨팅 올림피아드를 통해서 이제 목표는 포트폴리오, 여러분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입시 때, 해외 대학 입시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코딩 강사 서경쌤입니다. 오늘 또 이제 simulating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USACO Guide, 이 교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교재 사이트에 접속하시면은 Time Complexity, Introduction, Data 이거 다 했죠. 시뮬레이션. 자, 시뮬레이션에 very frequent라고 써 있어요. Very frequent. 이게 무슨 뜻이죠? 역사적으로 이 모듈은 has been known to appear at least once per contest. 대회 때마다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출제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출제되어진 것으로 알려져 왔다. 그래서 very frequent입니다. 즉, 시뮬레이션 파트가 이 12개 모듈 중에서 시뮬레이션 파트가 매우 자주 출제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문제도 많이 있죠. 이렇게 많이 있죠. 지금 여기까지 풀었습니다. Speeding ticket까지. 오늘은 The Lost Cow 풀어보고 진도를 한 챕터 한 모듈 더 나가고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듈에서 시간이 없을 때는 very frequent나 frequent만 이제 집중 학습해 주시고 브론즈 시험에 하면 돼요. 요번에 이제 한 달 뒤에도 시험이 있죠. 총 4시간 동안 시험을 치고요. 보통 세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 세 문제를 4시간 동안 온라인으로 푸는 건데, 이제 챗 GTP나 이런 거 사용해서 하면은 이게 발각이 돼요. 그래서 긴 시간이 있으니까 차근차근 컴퓨팅 사고를 해 가면서 알고리즘을 생각해보고 코딩을 하면 됩니다. 그 중에서 두 문제만 정확히 맞추면 등급 승급이 됩니다. 브론즈 시험은요, 이제 여기서 통과하면 실버 등급을 갖게 되는데 학생 중에 실버 등급만 가져도 굉장히 잘한 거예요. 네, 실제로 5년 실무자, 실무 개발자도 이 브론즈 시험을 치면은 충격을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누구나 할 수, 제가 볼 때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컴퓨터 알고리즘 사고 이런 문제를 많이 안 풀어보면은 뭐 실무자들도 이제 헷갈리고 당황스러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조금 어렵다더라도 이제 용기를 잃지 마시고 꾸준히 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very frequent simulation. 자, cow signal하고 speeding ticket 했었죠. 그럼 The Lost Cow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2017년 출제된 문제네요. The Lost Cow.
Farmer John has lost his prize cow Bessie. 그의 소, 농부 존은 그의 소 베시를 잃었다. 그리고 he needs to find her. 베시, 이 소가 암컷이나 보네요. 그녀를 찾을 필요가 있다. Fortunately, there is only one long path running across the farm. 그 농장에는 길이 외길, 한 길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냥 쭉 달려가면 언젠가 만나겠네요. <laughs> And Farmer John knows though that Bessie, 뭐라 하죠? Bessie has to be at some location on this path. 그렇죠. 존은 알고 있죠. 베시가 어떤 위치에, 이 길에 어떤 위치에 있겠죠. 있다는 거 알고 있죠. If we think of the path as a number line, 우리가 이 길을, 이 외길을, 숫자로 이제, 숫자, number line, 숫자의 그 선이라면 숫자로 이제 구분된 그걸로 생각한다면 then Farmer John is currently at position X and Bessie is currently at position Y. Farmer John, 농부 존은 X 위치에 현재 있고 베시는 현재 Y 위치에 있다. If Farmer John only knew where Bessie was located, 만약에 존이 베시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았다면은 he could walk directly to her. 그냥 그 위치까지 그냥 걸어갈 수 있다. Traveling a distance of x minus y. 그렇죠. 이거 간단하죠. X좌표에서 Y좌표 뺀 거 절대값이 그 거리죠. 그 차이죠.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it's dark outside and Farmer John can't see anything. 바깥은 어두워졌고 농부 존은 어느 것도 볼 수 없었어요. 그렇죠. 밤이요. 밤이 다가왔네요. 찾기 힘들겠죠. 아무리 외길이라도. The only way he can find Bessie, 단지 한 가지 방법은, 베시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is to walk back and forth until he eventually reaches her position. 그렇죠. 길이 이렇게 있다 하면은 이제 뒤에 있는지 앞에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사실 외길이라 하면. 그러면은 walk back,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더 크게 뒤로 갔다가 더 크게 앞으로 갔다가 하면서 핑퐁 하듯이 갔다가 하면서 찾아야 되죠. 예. 한두 번만 핑퐁해서 찾으면 좋은데 멀리 떨어져 있으면 뭐 5번 핑퐁 할 수도 있죠.
He eventually reaches a position. 아, 그렇죠. 존이 결국 그 베시 소의 위치에 도달할 때까지 앞뒤로 왔다 갔다 해야 되죠. Trying to figure out the best strategy to walking back and forth in his search, Farmer John consults the computer science research literature and is somewhat assumed to find that this exact problem has not only been studied by computer scientists in the past, but that it is actually called the lost cow problem. This is actually true. 아, 이런 로직이 실제 있네요. 네. 가장 좋은 전략을 찾기 위해 앞뒤로 걸어가는 거에 있어서 이제 computer science 연구 그 책을 한번 참조한 적이 있고, 그 다소 정확한 문제, 그러니까 뭐 거기서 이제 방법을 찾았는데 그 방법이 이제 Lost Cow Problem이라는 그런 이제 방법인데요. 이게 뭔가 이 뒤에 나옵니다. The recommended solution for Farmer John to find Bessie is to move to position x plus 1, then reverse direction and move to position x minus 2, then to position x plus 4, and so on in zigzag pattern. 그렇죠. 지그재그 패턴으로 여기가 그림으로 한번 표시해 줄게요. 이 말을. 자, 이렇게 외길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X 농부 잔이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자, 앞으로 한 칸 플러스 1, 한 칸 갔다가 이제 다시 X에서 마이너스 2까지 가야 되니까 자, 여기서 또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에서 플러스 4까지 가야 되니까 이번에 이쪽 여기서 또 플러스 4, 이렇게 이제 핑퐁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근데 규칙이 있네요. 처음에는 한 칸 앞으로 갔으면은 뒤로 갈 때는 그거에 곱하기 2를 가야 되고 다시 이제 뒤로 갔으니까 앞으로 가야 될 때는 또 곱하기 2에서 4를 가야 되고 그러면 이 다음에 뒤로 갈 때는 얼마 가죠? 곱하기 2 하니까는 여기서 x-8 위치까지 가야 되는 거죠. 자, 여기네요. 그럼 와, 멀리도 가네요. 자, x-8 이 위치는 x-8 요 위치까지 가야 됩니다. 요거는 x 플러스 1이죠. 이렇게 핑퐁하면서 찾아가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다라고 이 Lost Cow Problem 전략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략이 맞다고 생각하고 뭐 여기서 거짓말 하겠습니까? 당연히 맞겠죠, 이 전략이. 자, 그러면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지그재그. 자, 여기서 문제에서는 this approach, 이 접근 방법은 보장한다. That he will at worst travel nine times the direct direction x minus y. 그러니까는 바로 직방으로 가는 거리, 즉 x minus y, 그 x minus y 절대값보다 9배 더 길을 갈 것이다. 최악의 경우에 있어서 at worst travel. 최악의 이제 여정이 9배다. 그러니까 그 이상은 안 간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최고 좋은 전략입니다. 그럼 이 전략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대로 가면 9배 이상 또 더 길을 여행할 수 있다는 거죠. 직접 바로 직방으로 가는 것보다. 자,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를 중요한 건 코딩으로 구현하는 건데, 딱 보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변수를 많이 구현해야 됩니다. 여기서는요. 뭐 XY도 당연히 넣어야 되지만은 뭐 타겟, 내가 이제 X, 즉 X가 이제 농장 농부 존의 이제 위치니까는 그 위치에서 뭐 1로 앞으로 갔다가 X-2 위치로 갔다가 X 플러스 4 위치로 또 앞으로 갔다가 이럴 때 그 타겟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타겟 변수도 넣어야 되고 또 거리, 실제 간 거리, 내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가면은 또 그만큼 앞으로 간 거 플러스 뒤로 간 것도 플러스 해가지고 실제 간 길의 길이가 여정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변수로 정해서 뭐 travel이라든지 이런 변수를 써가지고 그 길이도 이제 넣을 수 있는 변수 써야 되고, 자, 변수를 적어도 4개 이상 써야 됩니다. 그걸 염두에 보고 여러분들이 한 1분 동안 생각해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여기서 동영상 멈추고요. 한번 코딩을 해보시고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자, 변수 할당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x, y, x는 농부의 위치, y는 어딘지 모르지만 농부의 소의 위치죠. 이것이 이제 샘플 코드로 주어져 있죠. 한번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샘플 인풋이 3, 6으로 주어져 있죠. 그리고 샘플 아웃풋 9는 이제 총 간 여정의 길이죠. 이렇게 핑퐁 왔다 갔다 하면서 농부가 이제 걸었던 길의 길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결과가 나오게끔 코딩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변수, 여러 변수를 선언을 해줘야 되는데, 먼저 농부의 위치, 그 다음에 소의 위치를 하는 입력을 해줘야 되죠. 저 샘플에서 나왔듯이 3, 6을 입력해 줄 수 있게 input split, split은 뭐 저번에 설명했듯이 공란으로 이제 나눈다, 나눠서 map int, map은 map 함수는 이제 정수형으로 이제 만들겠다는 거죠. input은 문자열인데 map을 함수 써서 정수형으로 만들어서 계산할 수 있게끔. 그래서 3, 6을 입력하면 x가 3이 되고 y가 6이 됩니다. 자, pos는 포지션이라고 할게요. 포지션의 약자라고 써서 변수를 처음에는 이제 x가 이제 포지션이 되는 거죠. X 위치 3이 이제 포지션이 되는 거죠. 자, index하고 double은 그냥 임의로 만들었는데 타겟 위치, 즉 x에서 플러스 1만큼 갔다가 또 거기 x에서 마이너스 2 위치로 갔다가 또 여기 기준점이 x죠. x에서 플러스 4만큼 위치에 갔다가 이렇게 찾는데 그 타겟, 즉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로 갔다가 x 플러스 4로 갔다가 그거를 이제 나타낸 게 타겟이라고 변수를 할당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타겟은 x 위치, 처음 x 위치에서 찾으러 이제 한 칸 갔다가 한 칸 갈 때는 인덱스가 1이고 더블 1이 돼서 1, 1 곱하면 1이 돼서 1 플러스 1이 되죠. x 플러스 1이 처음 타겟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번째는 이제 여기 뒤에 코딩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인덱스 곱하기 더블이 마이너스 2가 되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계속 이제 3회차에 찾으러 갔을 때는 이제 플러스 4가 되도록 요거를 이제 값이 바뀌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바꾸면 되죠? While 문이 한 번 반복될 때마다 인덱스하고 더블 값이 바뀌도록 끝에 코딩을 하면 되겠죠. 어떻게 코딩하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while문 쓴 것은 이게 핑퐁으로 1회 앞으로 갔다가 2회 때 뒤로 갔다가 3회 때 앞으로 갔다가 4회 때 더 크게 뒤로 갔다가 이거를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while문 썼고요. true를 써서 이게 이제 만족하면 break, 이제 이 while문을 중단하는 것, 즉 찾았으면 중단해야죠. 자, 찾는 조건이 여기입니다. if. 자, if target, 즉 농부가 가야 할 위치, 그 위치, 점의 좌표, 그 점의 좌표하고 하고 y는 농부가 찾을 소의 위치 좌표죠. 그 좌표가 pos, 포지션이죠. 즉 농부가 찾는 소의 위치가 타겟하고 포지션 사이에 있을 때 그러면 찾아진 거죠. 혹은 농부가 찾는 소가 포지션 보다 크고 포지션하고 타겟 사이에 있을 때 두 가지 경우에 이제 브레이크 한다는 겁니다. 브레이크. 또 찾았으니까 브레이크 당연히 해야죠. 자, 이렇게 해서 따져 나온다. 근데 이제 이게 안 찾아지면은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계속 이제 그 조건을 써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ndex는 뭐 어떻게 써줘야겠죠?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계속 써주면 됩니다. 잠깐만. 네, 계속 써주면 되는데 여기서 조금 생각할 게 있네요. 자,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 조건이 만족하면 브레이크 되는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값은 농부가 찾으면서 갔던 길의 여정의 길이를 구하는 거가 이제 그래서 9가 출력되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코딩을 하냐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제가 코딩할 때 지금 생각을 해볼 때 여러분도 같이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코딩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일단은 전체 길 간 여정의 길이를 구한다 하면은 그거를 한번 total이라고 한번 해보죠. 여기서 그 간 길의 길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절대값을 써야겠죠. ABS. 왜냐하면은 앞으로 갈 땐 플러스지만 뒤로 갈 땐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ABS를 써주고 함수니까는 가로하고 그 다음에 간 길의 총량은 일단 지금 이 조건에 부합을 하면은요, y는 결국 이 pos 농부의 현재 포지션에서 가야 할 그 곳 타겟점 그 점 사이에 있겠죠. 찾는 순간에는 뭐 핑퐁을 해서 처음 핑퐁 때 찾았던, 두 번째 핑퐁 때 찾았던, 세 번째 핑퐁에 찾았던 농부가 있는 위치에서 이제 타겟점 이 점으로 가는 것까지 그 가운데 있겠죠. 어쨌든 그 사이에 있겠죠. 그러면은 그 간 길의 여정의 크기는 y 마이너스 현재 농부의 포지션 타겟까지 안 가고 이제 가는 중에 만나니까 y 마이너스 포지션, 현재 농부의 포지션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total이 더해지도록 하고, 자, 그래서 total은 이것으로 하고, 자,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죠? 일단 이게 지금 if문에선 찾았을 때 경우에요. 그러면은 이 total이 출력이 되도록 해야겠죠. 네, 출력이 돼서 간 거리가 출력되도록. 근데 total은요, 그 찾는 구간, 그 찾는 그 구간뿐만 아니라 이제 그 전에 이제 갔던 그 핑퐁했던 모든 여정을 다 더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 즉 찾지 못해 가지고 계속 while문이 도는 이 while문 계속 돌잖아요. 찾지 못하면 브레이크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그렇게 할 때 이거는 계속 찾는 중이라고 해볼게요. 찾는 중, 계속 찾는 중인 코드를 써야 됩니다. 그거는 어떻게 되겠죠? 일단 total이 if가 이제 부합하지 않아서 이제 total도 이제 여기에 더해지지 않겠죠. 그러면은 이제 total 총 간 길의 여정은 while문 도는 동안 돌 때마다 계속 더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ABS target 뭐죠? 마이너스, 네, 현재 농부의 포지션이 이거죠. 포지션. 그 농부의 포지션의 타겟, 가야 할 거리, 그 가야 할 거리, 한번 핑퐁 할 때 가야 할 그 점의 위치. 그러면은 앞으로 갈 때, 뒤로 갈 때 하면서 앞으로 갈 때 현재 농부가 여기 있으면은 이제 앞으로 가야 할 거리 점이 여기다 하면은 이 가는 그 거리, 총 거리를 구할 때 ABS target minus pos라고 합니다. 그것이 while문 도는 동안 계속 핑퐁, 핑퐁, 핑퐁 하면서 계속 더해지는 겁니다. 그래 total, 총 농부가 간 거리가 되고 계속 while문 돌면서 더해지면서 어느 순간 끝난다? if문에 찾는 순간, if문에 부합하는 순간 요 total에는 total이 이제 이 뒤에 있는 total이 해당되는 게 아니라 total 총 간 거리가 이제 y 마이너스 현재 농부의 포지션, cow가 있는 위치에서 농부가 있는 포지션을 마이너스 한 거, 그게 이제 마지막으로 더해지면서 프린트 total 간 총 길이가 프린트 되면서 브레이크 한다. 즉, 이 while문에서 빠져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안 하고 하고 아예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프로그램 종료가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코딩을 구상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아, 예, 매니저님.
성도님, 제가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전사님이 오시래요, 지금.
예, 예. 예. 아, 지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그래, 그 보시면은 원래 들어있던 이불 다 빼고 그 원래 들어있던 거 중에서 이렇게 핑크빛, 뭐라 그러지?
네, 예. 예, 예.
핑크빛 베개보 있어요.
핑크빛 베개요.
예, 그러니까는 베개 두 개랑 베개보 그거는 원래 있던 것 중에서 원래 들어있던 것 중에서 베개 두 개랑 베개보 하나는 같이 갖고 오셔야 돼요.
아, 거실에 있는 것 중에 핑크빛 베개 두 개랑 베개보는 이제 넣어서 가져와야 된다.
아니요, 거실에 있는 건 다 갖고 오셔야 되고요.
네.
원래 노란 박스에 들어있던 걸 다 빼는데 그 중에 베개 두 개랑 베개잎은 같이 거실에 있는 거랑 같이 가지고 오셔야 돼요.
예. 아, 베개, 핑크빛 베개랑 베개보, 그거만요.
다시. <laughs> 네,
아, 그러니까는, 예, 거실에 있는 거 다 갖고 오는데, 그 이제 박스에 담겨 있는 것 중에 핑크빛 베개 두 개랑 베개보, 그거는 가져와야 돼.
네, 네. 예, 예, 예. 베개는 흰색일 거고 베개보가 핑크빛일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다 안 들어갈 건데 그 박스에 세우셨든지 잘 해서 좀 그거 원래 내일부터 덮으실 거니까 조금 깨끗하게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출발해 주십시오. 저기, 아, 저쪽 산방산으로 출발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아, 성전으로 가야 돼요?
네, 예, 성전으로 가세요. 저희도 성전 바로 출발 지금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요거 가지고 성전으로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음.